차여울 씨.
안녕하세요. 차여울입니다.
다시 만난 우리가 참 사랑스러워. 너무 많이 너를 두려워. 우리 사랑한 뒤에.
자기만의 것을 보여줘야 한다라는 생각도 들어요.
이은미 씨께서 저한테 뭔가 특별한 게 필요하다 말씀해 주셨는데요.
There will be an answer, let it be.
난 솔직히 들으면서 생각을 한 게 뭘 전달하고자 했는지 솔직히 감을 못 잡았거든요. 뭘 보여주고 싶었는지를 못 들었어요.
네. Let It Be 선택했을 때 편곡적으로 해서 뭔가 가산점을 받을 수 있지 않을까. 보사노바 식으로 해서 제가 쉐이커를 들고 왔거든요. 그래서 쉐이커랑 같이 연주하는 식으로 하고 싶어요. 저를 잘 표현할 수 있는 곡인 것 같아서 지금은 후회 없습니다.
When I find myself in times of trouble, Mother Mary comes to me, speaking words of wisdom, let it be. Let it be, let it be, let it be, let it be. Whisper words of wisdom, let it be, yeah, yeah, yeah.
네, 수고하셨습니다.
이 장르가 지금 무슨 장르로 지금 하신 거예요?
보사노바로.
보사노바에 맞는 창법을 하셨다고 생각하세요?
물론 그 장르에 맞는 창법이 있겠지만 네.
그런 장르에 맞지 않는 창법을 했다고 치면 노래하고 반주하고 따로 노는 건 어떻게 해요?
이 곡을 고른 거예요? 이 곡에 이런 편곡을 해서 붙이려고 고른 거예요?
제가 아무래도 작곡가를 전공하다 보니까 편곡적인 면에서 좀 더 남들과 다른 점을 할 수 있지 않을까 해서 50곡 중에서 가장 편곡하기 쉬운 곡을 고른 거예요.
이 곡이 편곡하기 쉬웠어요?
그러니까 뭐라 해야지? 그러니까 장르의 변화를 주기가
이거 이렇게 편곡하면 큰일 날 노래예요. 절대로 쉬운 노래 아니고요. 어떤 편곡을 해서도 잘 안 어울리는 노래가 이 노래인데 이걸 이렇게 편곡했기 때문에 제가 이런 질문을 한 거거든요.
차여울 씨, 특별함이라는 게 본질에서 벗어나면은 치기예요. 지금 음정도 잘 안 맞는 노래를 부르면서 쉐이커를 하고 그걸 보사노바로 편곡하고 뭘 우리한테 들려주고 싶은 걸까요? 들려주고 싶은 게 본질이어야 되잖아요. 그렇게 생각하고 음악을 접근할 만큼 음악이 가벼운 거 아닌 것 같아요.